안녕하세요. 저는 마파두부 합니다. 뭐 너무 짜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고 밸런스를 좋게 많이 하거든요. 경상도의 아귀, 전라도의 짝귀, 서울 남영동의 간귀, 간을 귀신같이.
합격입니다. 간귀 맞네.
아, 축하드립니다.
간이 기가 막히게 맞아요.
간귀님 생존입니다.
아, 네, 저희 에다마메 이자카야는 작년 7월에 오픈을 했고요. 저희는 일본식 중화요리를 베이스로 하는 이자카야 겸 식당이고, 이제 많이 이제 중국 중화요리는 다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알고 계시고, 중화요리가 이제 한국식 뭐도 있고, 당연히 본토의 중국식도 있고, 약간 대만 스타일의 중화요리, 그리고 뭐 미국식, 호주식 등등등등 있는데, 저희는 그중에 이제 일본식 중화요리를 베이스로 음식을 하고 있고, 이제 일본식 중화요리라는 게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일본의 라멘이라든가 교자, 그리고 야키소바, 뭐 마파두부는 당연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 그 음식의 기원이 그러니까 중국 음식, 중화요리에서 시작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라멘은 이제 라멘의 원형은 추카소바라고 해가지고, 추카가 이제 일본말로 중화를 뜻하는 건데, 네, 그런 음식들이 이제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그리고 볶음밥도 당연히, 네, 볶음밥은 차항이라고 하는 볶음밥, 네, 볶음밥이란 뜻입니다. 네, 그게 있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일본 여행을 주로 많이 하시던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많고, 뭐 유학을 하셨다거나 생활을 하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시지만, 그것들 되게 대중적인 음식들이에요. 그러니까 중화 요리가 있고, 그러니까 좀 고급 중화 요리가 있고, 이제 일본식 중화 요리 추카라고 하는 조금 대중적인 식당들이 있는데, 저희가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근처에 자주 보이는 중국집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식당들이 일본에도 너무 많고 일본화된 음식들을 파는, 네, 이제 그런 음식을 어쨌든 저희도 하는데, 하지만 그대로 저희가 가져오면은 익숙하지 않은 것도 많아서, 그래서 최대한 저의 그냥 우리나라에서 이제 외식업에 있으면서 경험한 것들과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익숙하지만 어렵지 않게 차근차근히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고등어 볶음밥, 그러니까 저희 이제 야끼사바창이라고 하는데 구운 고등어와 볶음밥이죠. 이제 그거를 이제 메인 메뉴 중에 하나로 선택한 이유는 우리나라 분들이 고등어 사랑이 또 아주 사랑하세요. 사랑하셔서 그래서 전 국민이 되게 좋아하는 메뉴고, 그리고 계속 예전부터 그 고등어를 가지고 고등어 파스타라던가 고등어 한국 음식 중에 고등어 쌈밥도 있고 등등등 많은데, 이제 요거를 이제 고등어 볶음밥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 원래 이 고등어 볶음밥은 현지에도 있고 그리고 한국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제가 10년 전에도 먹어봤던 이제 이치에라는 또 유명한 이자카야가 있는데, 거기에서도 야끼사바 창을 팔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먹었었던 거는 저희가 기억만 하고 있고, 어쨌든 이거는 저의 스타일대로 이제 음식을 풀어내는데, 어쨌든 고등어를 선택한 이유는 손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았고 기본적으로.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고등어를 다 먼저 익혀서, 구워서 익혀서 이거를 으깨서 밥에다 섞어 드렸어요, 처음에는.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그게 더 이 음식의 전체적인 밸런스 상으로는 조금 더 맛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 보기에 조금, 그러니까 보는 맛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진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떠나서 보는 맛도 있으니까, 일단 맛있어 보인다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살을 찢지 않고 이제 통으로 구워서 이제 서비스를 하게 됐고요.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했더니 반응도 너무 좋으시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살도 더 푸짐하게 드리게 돼서 만족도도 좋으신 것 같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인스타에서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제 방송에서도 <laughs> 찾아주시고 또 이렇게 또 찾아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일본식 중화요리를 베이스로 하는 이제 이자카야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더 다양한 일본식 중화요리와 그리고 저희가 익숙한 이자카야의 음식들도 계속 만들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를 찾아주시는 분들한테는 저희는 음식들이 미식가부터 미식을 <laughs> 즐기지 않는 분들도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음식들을 많이 준비했고 실제로 맛이 있고요. <laughs> 맛이 있고 사실 음식 자신 있고, 그리고 다양한 술들과 그러니까 식사와 술을 좀 같이 할 수 있는 편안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오실 때 편하게 찾아주시면 좋겠고, 와서 즐겁게 저희 음식과 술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